자, 필기 다 하셨나요? 23번 가도 되나요? 아주 오래된 문제네요. 자, 지워도 돼? 줄게. 자, 이 문제를 M하고 N이 있는데, 이거를 자연수를 직접 대입해서 푼다라고 했을 때 이거 모양 만들기 굉장히 괴로울 거야. 그러니까 그 문제는 아닐 거고, 먼저 요거에 대한 좀 학습이 좀 필요할 것 같아. 뭐냐면은 대소관계. 기본적으로 대소관계의 가장 으뜸은 뭐야? 차. 무조건 빼는 거야. 두 번째는 제곱차. 제곱의 차. 세 번째가 b를 구할 때. 그치? 그러니까 뭔 얘기냐? 빼면은 A에서 B를 뺐는데 양수야. 그 말은 A가 B보다 큽니다잖아. 그치? A에서 B를 뺐는데 음수야. 그 말은 A보단 B가 더 큽니다잖아. 하나 더 할까? A에서 B를 뺐는데 0이야. 그 말은 A랑 B랑 뭐합니다야? 같습니다잖아. 그러니까 빼서 얻어질 수 있는 대소관계를 이렇게 확인하자고. 빼서. 근데 이제 제곱의 차는 뭡니까? 말 그대로 제곱에서 빼는 거야. 왜? 루트와 루트끼리의 어떤 비교가 쉽진 않지. 그치? 그럴 때는 우리가 제곱을 통해서 빼버리면은 거기에 대한 어떤 해석이 좀 더 빠를 거라고. 근데 무슨 소리야? 루트 4랑 루트 5가 누가 더 큰지 몰라? 아니, 지금 그런 거 비교하자는 소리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루트가 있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뺐을 때 봐봐. 루트 A가 있고 루트 B가 있어. 그냥 빼봐. 그냥 루트 A 빼기 루트 B일 뿐이지 그게 어떤 결과로 이어지는지 파악하기 어렵잖아. 근데 제곱해서 빼면 그 식을 우리가 변형할 수 있단 말이야. 식을 계산해 볼 수 있으니까 어떤 상황? 제곱해서 빼는 상황은 이렇게 루트가 있는 상황. 그치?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생각하시면 돼. 하나 더 얘기할게. 제곱해서 빼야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때는 양수들끼리, 보통 양수끼리 뺍니다. 아니 봐봐. 3이 있고 마사가 있어. 당연히 누가 더 커? 3이 더 크지. 근데 그냥 제곱해봐. 마사의 제곱이 16이 더 커버리잖아. 그러니까 부호가 바뀌어가지고 결국엔 대수 비교가 만들어진 상황이 아니라 부호가 제곱해도 바뀌지 않는 양수는 양수끼리, 음수는 음수끼리 해서 양수끼리 또는 음수끼리 보통 나오면은 루트가 달아져 있거나 하면은 제곱해서 뺀다는 거. 자, 요거는 너희가 좀 기억을 좀 해줘야 돼. 생각해줘야 되고, 세 번째가 b인데 요 b의 개념은 뭐냐? 요거지. A를 b로 나눴어. 근데 그게 1보다 커. 즉 b분의 A를 했는데 1보다 커. 그 말은 누가 더 크다는 거야? A가 b보다.
A 나누기 B, 즉 B분의 A 했는데 1보다 작아. 그 말은 곧 A보다 B가 더 크다는 거야. 근데 A랑 B를 나눴는데 어라? 1이 됐어. 그 말은 곧 A랑 B랑 같다는 거야. 됐지? 자, 그럼 이때 언제 쓰느냐? 요 B는 우리가 보통 큰 양수를 가지고 비교할 때, 됐지? 또는 지수 형태로 되어 있을 때, 그때 보통 B를 가지고 많이 계산을 해. 하나의 간단한 예로, 자, 10의 5제곱이 있고요. 9의 6제곱이 있어. 됐어? 뭐 아주 간단하게 얘기하자면은 10을 5번 곱하고 9를 6번 곱했을 때, 아, 9 6번 좀 9의 5제곱 그냥 편하게. 당연히 누가 더 커? 그냥 10의 5제곱이 더 크지? 지금 내가 그 얘기하고 싶은 게 아니라 10의 5제곱과 9의 5제곱처럼 뭔가 좀 큰 수인데 비교하기가 바로 선뜻 안 될 때 크기 비교가 빼서 한다고 하면은 야, 9를 5번 곱하고 10을 5번 곱해서 뺄 거야? 좀 말이 안 되잖아. 그때는 b를 구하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 10분의 9의 몇 제곱이야? 5제곱이지. 10분의 9는 이미 얼마보다 작아?
1
1보다 작지. 1보다 작은 걸 5번 곱한다고 해서 1보다 커지나? 여전히 1보다 어때?
작아요.
작겠지. 결국에는 얘가 얘보다 작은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거야. 대체 이렇게 큰 수에 대한 어떤 비교를 할 때는 보통 b를 가지고도 얘기할 수 있더라. 그래서 요 생각 중에 하나를 잡고 풀 거야, 이 문제. 알겠지? 자, 너희들은 뭘로 하는 게 맞겠어? 판단해봐. 결국에 이거 풀 소스를 준 거야. 뭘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빼?
B.
B야. 왜? 안 빼줘. 뺀다고 해서 모양이 변형될 수 있는 게 아니란 말이야. 아까 말했듯이 그냥 A 빼기 B로 남아있는 거야. 제곱해서 빼? 미쳤니? 이거를? 이거 왜 제곱해? 더 힘들게. 더 복잡해지잖아. 그치? 그래서 뭐야? 지수 형태라든지 큰 수 형태 선생님이 어떻게 하라 그랬어? B를 구해서 그 비율이 1보다 큰지 작은지를 가지고 논하는 거야. 자, 그래서 비율을 구할 거야. 자, 이거 필기 일단 다 해놔. 그리고 쌤이 지우고 설명 다시 해줄게. 그래서 차를 구하는 것이 가장 으뜸인데 우리 요 문제에서는 요 비율로 B를 가지고서 계산을 해드리겠다.
자, 됐어요. 이제 조금 올릴 수 있나 이게? 아, 이 마지막 문제구나. 위아래로 쌤이 써야겠네 또. 자, 설명할게. 위에다가. 자, 먼저 요런 게 있네. 아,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어요. 이거 어떻게 쓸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빼보는 게 아니라 B로 구해보자. 자, 그러면은 A 나누기 B로 가겠습니다. 그럼 얘들아, 요놈에서 요놈으로 나누면은 밑이 같은 것끼리 나눗셈은 지수끼리 무슨 셈이야? 뺄셈이 되는 거지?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M의 몇 제곱이야? 이거에서 이거 뺐으니까 n-8분의 2제곱이 되나요? 맞아요? 됐어요? 자, 그 다음에 곱하기 요놈에서 요놈을 또 뺀, 그러니까 요놈 나누기 요놈 한 거잖아요. 그럼 요거에서 지수 요거를 빼면 되는 건데, 뭐야? 같은 값이네. 같은 것끼리 나누면 어떻게 돼? 1이 되죠. 그럼 저기에 대한 뭐만 조사하면 돼? 저게 1보다 큰지 작은지만 조사하면 돼. 저게. 어때 얘들아? 이거 1보다 커 작아? 판단해야 돼. 이거 판단하라고 이거 준 거야. 어떻게 주면 될까? 자, 보세요. 요 식의 양변을 1에 n-5 n-8분의 1제곱을 해버려. 양변에, 양변변에. 그치? 그럼 지수 법칙에 의해서 여기는 m에 어떻게 돼요? n-8분의 1제곱. 이건 어떻게 돼요? n에 n-5제곱분의 1. 자, 지금 뭐 했는지 알겠어? 1보다 다 큰 값들이야. 그거를 여기 여기 여기에 n-5 곱하기 n-8 분의 1이라는 지수를 다 거듭제곱 해버린 거야. 됐지? 문제 없지? 자, 그러면은 이제 판단. 얘는 지 아무리 어떤 걸 계산하더라도 지수에 얘는 항상 얼마가 돼? 1이 되지. 근데 지금 방금 1보다 얘가 더 큽니다 라고 얘기한대. 왜? 얘는 얘를 루트 씌운 거, 다시 얘를 제곱한 게 얘잖아. 맞지? 다시 한번 쓸게. 이게 뭐라고요? m의 n-8분의 1제곱의 제곱이야. 그러니까 얘 제곱인데 얘가 1보다 크니까 결국 얘도 1보다 어때야 돼? 클 수밖에 없지. 1보다 크니까 누가 더 큰 거야? 결국에 분자가 되는 A가 분모가 되는 B보다 큰 거야. 요 얘기인 거야.
됐습니까? 자, 요거를 이제 두 번 더 반복하면 돼. 자, AB 괜찮아 얘들아? 요 짓을 두 번 더 반복해야 돼. 왜? BC에서 끝나면은 ABC 관계가 바로 나오면 괜찮은데 BC에서 안 끝나면 또 누구 해야 돼? 또 역시나 AC를 한 번 더 해줘야 돼.
A,
결국에 이제 AC냐 BC냐로 이제 결정하는 거지. 너희가 선택하자. AC 해볼까 BC 해볼까?
B, C.
BC가 맞는 것 같아요. 그럼 BC 갑니다. 자, 그럼 B 나누기 C로 갑니다. 그럼 똑같아. 밑이 같은 것끼리 나눗셈 하면은 지수끼리 뺄셈이 되겠죠? 그러면은 m의 마이너스에 n-8분의 2제곱이 될 거고. 괜찮니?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오이씨, 이거 안 없어지네. 이거 n에 지수끼리 빼야 되니까 얘도 어떻게 돼요? n-5분의 2제곱이 되는 거예요. 맞겠었니? 됐죠? 자, 요 지수가 음수면 우리는 항상 어디로 보내버렸지? 분모로 보내버렸지? n-8분의 2제곱 n의 n-5분의 2제곱. 요것도 다시 한번 보면 전체 뭘로 쓸 수 있어 얘들아? 제곱으로도 쓸 수 있어. 어떻게? M의 n-8분의 1제곱 분의 n의 n-5분의 1제곱의 전체 제곱으로. 괜찮아? 됐어? 자, 이제 여기서 한번 얘기해볼까? 둘 다 뭐보다 크죠? 둘 다 1보다 크나요? 둘 다 1보다 크네. 근데 둘을 또 B로 구해놨네? 큰 거 나누기 작은 거. 그럼 무조건 뭐보다 크다고?
1번.
1보다 커. 그놈을 또 제곱했네. 그러니까 또 뭐보다 커? 1보다 클 수밖에 없지. 뭐야? B가 결국엔 C보다 큰 거야. 따라서 B가 C보다 큽니다. 그럼 깔끔하게 A, B, C 순서가 되는 거야. 됐지? 그래서 대소 비교의 문제로서 이게 지수 형태를 띠고 있는 게 나오면은 밑이 같으면 지수끼리 뺍니다, 더합니다 라는 개념을 써야 되니까 나눗셈, 즉 B를 가지고서 구하는 대수 비교법을 쓰셔야 돼요. 여기서. 됐지? 자, 여기서 개념세는 일단 마무리.